사람은 밥도 먹고 책도 먹어야죠. 밥도 먹고 책도 먹어야 몸도 마음도 정신도 영혼도 건강하니까요. 우리들의 심신을 건강하게 가꾸는 리틀도서관 책먹방 책맛보기를 즐겁게 시작합니다. 오늘은 박경리 토지를 다 읽은 후 아들에게 편지를 써보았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딸과 아들에게 올리는 편지이기도 합니다. 이 편지가 소용없는 아들, 딸들은 당연히 찢어버려도 되는 그런 편지입니다. 쑥스럽고 멋쩍지만 편지를 씁니다. 아들아, 지난 몇 달 동안 이 어미는 박경리의 대하소설 토지 16권 속에 살았단다. 남아있는 책의 쪽수가 얇아져 갈수록 아쉬움은 더해갔지만 결국 마지막 장에 이르게 되더구나. 마찬가지로 죽음도 그렇게 우리들에게 다가오겠지. 토지를 다 읽고 나니 이 감동이 사라지기 전에 너에게 편지를 쓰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더구나. 어미가 소설 토지에서 받은 이 감동을 고스란히 너에게 전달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아마 어미 능력이 거기에는 미치지 못할 듯 싶다. 그러나마 이 감동의 여운을 붙들고 아들이라는 인연으로 이 세상에서 만난 너에게 그냥 주절주절 풀어내보도록 하마. 이렇게 너의 이름을 불러가며 편지를 쓰기는 하지만 사실 이 편지는 꼭 너를 위한 것은 아니란다. 저자 박경리와 소설 토지를 잊어버리고 싶지 않은 혹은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이 어미를 위한 것이니 아들의 의무로 꼭 정독하지는 않아도 된단다. 어미가 그저 어미 흥에 겨워 토지 이야기를 해볼 참이니 아들로서의 부담을 내려놓고 대충 읽어 내려가면 오히려 어미 마음이 가볍겠다. 이 어미는 너만한 시절에 너의 외할머니의 심정을 헤아릴 수가 없었단다. 당신께서 하고 싶었던 공부를 중단한 것이 한이 되어 오로지 그 많은 딸들 공부를 모두 뒷바라지하는데 온 정신을 쏟았던 그런 여자의 일생을 사셨던 분이었는데 말이야. 박경리가 그랬지. 외할머니가 가졌던 바로 그 한이 우리나라의 정서이고 그 한은 원한이 아니라 희망이라고. 한을 승화시키며 사셨던 외할머니가 계셨기에 오늘의 이 어미의 삶도 있는 것이라고 박경리가 가르쳐준 셈이지. 토지를 그렇게 심취해 읽고도 책은 책일 뿐 이철없는 어미는 바로 곁에 있는 외할머니의 진면목을 알아보는 데는 긴긴 세월이 필요했단다. 그것이 어미인 나 자신에게도 그리고 아들인 너에게도 참 부끄럽구나. 상냥함이나 친절함과는 아예 담을 쌓은 듯 투박하고 매정하기만 했던 외할머니의 모습이 이 어미는 늘 불만이었지. 하지만 외할머니가 소설 토지 속의 한 인물이라고 여기면 전심전력으로 사셨던 외할머니의 매력은 결코 예사롭지 않은데도 말이야. 겉은 차갑고 무심한 듯해도 수줍음과 따뜻함을 품은, 그런데 그것을 들키고 싶어하지 않는 그야말로 외할머니가 한국 토종 여인의 아름다움 그 자체로 다가오는구나. 그건 아마 임종 무렵 외할머니가 보여준 부드럽고 부드러웠던 표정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평생 처음 들어보는 그지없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주시던 외할머니가 얼마나 예쁘고 고맙던지 참 그립구나.
아들아, 이처럼 토지에도 무수한 사람들이 명멸하고 있단다. 그 중에 아픔 없이 슬픔 없이 이 세상을 살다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어. 그러니 왜 나에게만 이런 힘든 생이 주어졌을까 하고 낙담할 필요는 없겠더라. 누구에게나 삶은 만만한 게 아닌가 봐. 그러니 그냥 이 생명이 다하도록 살아보는 거야. 인양 태어난 것 인간다운 생명이고자 간혹 마음도 먹어보면서 말이야. 그러니 아들아, 부디 너의 성정대로 살거라. 경쟁하느라 너의 성정을 억누르지 말거라. 경쟁에 이긴 사람도 진 사람도 다 똑같은 한 평생이다. 마음이 여리면 이 세상을 제대로 살아낼 수 없다는 오만 불순한 말에 현혹되어 경쟁하느라 너 자신을 할퀴고 상처내지 말거라. 심성이 고운 사람은 고운 사람대로 살게 마련이다. 하지만 경쟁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 곧 게으르고 나약하게 산다는 의미는 아니란다. 타고난 성정대로 자신을 꽃피우는 것이 생명답게 사는 게 아니겠니? 생명답게 사는 것이란 억지 부리지도 말고 엄살 피우지도 말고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나답게 충실하게 사는 거지 싶다. 너무 안간힘을 쓰느라 마음이나 몸을 상하도록 해서는 진정으로 생명답게 사는 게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지. 아들아, 토지는 남자는 남자로서 또 여자는 여자로서 마땅한 아름다움이 있더구나. 그 아름다움에는 절대 높낮이가 없다는 것도 깨우쳐 주었단다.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른다. 그러니 마땅히 어미는 여자로 태어났으니 여자의 멋을 가꾸어야지 싶었다. 그 멋은 결코 남자의 멋에 비해 하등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토지가 일깨워준 거지. 마찬가지로 너는 남자로 태어났으니 멋진 남자의 삶에 명예를 걸었으면 한다. 토지에서 그려놓은 남자의 세계를 대하고 나서 어미는 남자들의 힘든 삶을 꽤 이해하게 되었단다. 그 전에는 여자가 남자보다 더 힘들다고만 여겼었지. 토지 속의 길상, 환당쇠, 짝쇠, 용, 영팔 등의 남자들은 각자의 인간미를 갖고 있었는데 그들 모두 울어야 할 때 울더구나. 그러니 남자는 절대 울어서는 안 된다 라는 말은 아예 떨쳐버리거라. 여자든 남자든 인간이라면 모두 울 수 있는 거니까 말이야. 그래서 소설토지는 남자와 여자가 서로 보듬어주고 쓸어주면서 조화로운 세상을 엮어가는 것이 자연의 순리라고 펼쳐 보여준단다. 아들아, 토지에는 빈부격차, 지위고하를 따지지 않고 수많은 사람의 희로애락을 그려내고 있단다. 사람마다 계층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지만 성숙한 인간적 안목으로 보면 그것에도 결코 높낮이가 없는 것이더구나. 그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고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낼 뿐이었어. 그렇게 각양각색인 오만 계층의 삶들이 모이고 모여 이 세상은 장쾌하게 흘러가더구나.
토지를 통해 그 수많은 인생살이들을 대하고 나니 어미는 살아가는 것에 대해 혹은 늙어가는 것에 대해 부담이 덜어지더구나. 산다는 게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란 걸 깨달았다고나 할까. 주어진 하루하루의 일상을 담담하게 보내면서 삶의 마지막을 향해 늠름하게 가는 것일 뿐이지. 그 소박한 마음가짐도 호연지기가 될 수 있다고 소설 토지가 일깨워 주었단다. 아들아, 어미가 너에게 토지를 읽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강요하지 않는 척하면서 강요를 했구나. 어른이 되면 이렇게 노회해지는 법이다. 어미의 바람과 상관없이 토지를 읽든 안 읽든 전적으로 너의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하거라. 너의 인생은 너의 것일 뿐 그 누구의 것도 될 수 없으니까 말이다. 그런데 바로 너의 인생은 너의 것일 뿐 이라는 이 말은 사실 이 나이의 어미도 감당하기가 벅찬 말이란다. 무언가에 대해 결단을 내리고 책임져야 할 때를 맞닥뜨리게 되면 인간은 누구나 어쩔 수 없이 고독한 존재인 사실에 절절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 아들아, 이 생에서의 너와의 인연은 참으로 소중하구나. 너만한 아들을 둔 것에 늘 감지덕지하다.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아볼 요량으로 이 편지를 썼는데 오히려 성가시지는 않았는지 모르겠다. 어미의 소원은 너의 심신이 모두 건강했으면 하는 거란다. 젊어서는 몸을 아끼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지 말거라. 몸도 마음도 똑같이 함께 챙기면서 사랑해주렴. 소설 토지를 읽은 후 어미가 씀.